그러면은 나는 뭐 버프고 뭐고 하는 의미가 아무것도 없네. 기믹 수행원이네. 잠시만.
기믹 수행.
<laughs>
뭐야?
원래
맞네. <laughs> 아니, 존나 웃기네.
잠시만, 야 이거 이거 맞아? <laughs>
아,
맞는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해서.
오케이.
건슬님도 서포트 하나보다는 시너지 두 명이 게 낫지 않나.
오케이 오케이.
근데 그게 맞긴 함.
하고 싶은 거.
어, 뭐, 뭐 어떻게 한, 뭐 어떻게 한다고요?
아, 근데 나, 나도 부캐바드 버스 갈 때 그렇게
저희 파티 바뀐 거.
파티 같은 거?
하고.
파티 어떻게 됐지? 어, 멋쟁이님 혼자 계신다. <laughs>
이거 안 죽냐 이거. 됐다.
아니, 근데 저 상관없어요. 저는 멋쟁이님하고 <laughs> 있, 있는 게 나을 거, 나은 것 같기도 하고.
아니 내부 내부인데요?
네?
이쪽에는 내부예요.
아, 그니까 이 상관부부터.
상관문 때 바꿔요.
예, 상관문 때.
이거
이, 이 관문은, 이, 이 관문 이게 낫죠? 어, 잠깐만, 이거.
아이씨.
네?
아니, 근데 일, 일관문부터 다 그렇게 하더라고요.
뭐 추고 키고 자일합니다. <laughs> 제일 맛있다.
심판자 키시죠?
심판자? 아 오케이. 합법적 심판자 오케이.
잠깐만, 아, 겹쳐있어.
겹쳐있다 겹쳐있다.
겹쳐있어. 왜 이래, 이거.
겹쳐 있는데?
됐어.
열한 시?
아니, 왜 스턴이 안 막히냐?
어, 컷돼요. 내부, 외부.
기믹, 기믹 수행 중.
컷.
이럴 거면 나 오래가 안 들었지. 졸라, 졸라 잘 모으던데.
내가 드는 게 맞자. 내가 모르는 게 맞지 않까? 나도 모르는 거 있는데 뭐 그거는 리트 안 할 거니까.
<laughs> 대표님이 자꾸 생겼네, 이거.
지민님한테 약간 계속 버프 약간 영혼 보내기 하는 느낌인데 이거.
지난주도 이렇게, 이렇게 하지 않았었어요? 지난주에, 아닌가?
아니
지난주는,
지난주에 이렇게 안 했어요.
지난주는 삼 삼 했어요.
아니,
아, 삼삼삼 했어요? 지난주에 이제 워로드님 버리고, 아닌가?
그
와, 디트님인가?
아, 버, 버서커.
뭐였지? 블랜, 버서, 아, 버서커님 혼자 하시고.
버서, 버서커님을 나한테 상관에 나한테 던져주고 했었지.
근데 다 그렇게 하더라.
아, 맞네.
어, 나 버서커님 불만 없던데? 저번 주에 오인 할 때는 어, 아 버서커 할 때는 서포트 없이 했었대.
어차, 어차피 시너지 없는 분이잖아.
야, 자기 이 파티에 자기 혼자 했었대요.
아, 맞네.
그래서 지금은 할만하죠 이러면서 도와도.
외부 몇 줄?
그래서, 그래서 안 오신 거 아니야? 혼자 할까봐.
아니, 아니요, 이번 주 시간이 안 맞아서.
아, 우리 우리가 우리가 어 맨날 늦게밖에 안 계시더라고요 밤 늦게.
아, 시간이 안 맞아서.
밤 열한 시 이후로만 가능하시다고 평일에.
네,
저 기믹하러 나가요.
네.
오, 타이밍 지린데, 무려? 항상 이때 왔던 거.
이렇게 나가면 항상 별 문제 없이 잡는데. 사수고 쓸게요.
하수구슬 화수 던져놓음.
오케이.
컷.
아, 야, 이 쌍.
괜찮,
어?
어?
괜찮, 괜찮.
여러분 서포터가 필요하지 않습니까?
<laughs>
아니, 나 구슬 있어서 터진 거임.
<laughs> 여러분 서포터가 여기 있습니다. <laughs>
어?
어, 아직 안 들어가셨네.
아, 이 시, 심판자 좀 줄 수가 없네 이거. 축복의 오라를.
근데 쓰면 내가 다 같이 죽는 거 아니야?
아, 그치? 잘했어.
그거 만화 위에 그거 아, 모를 리가 없는데?
아니, 검은 구슬 때문에 죽은 게 아, 아니, 그러니까 표식 때문에 죽은 게 아니잖아.
표식 말고 옆에
그게 뭐 때문에 죽은 거임?
표식 말고 그냥 구슬이
있던 쪼, 쪼, 조그만한 조그만한 보라구슬 터져 죽었다는 것 같은데.
딱 구슬이 같이 들어가 있어서 죽은 거임. 근데 저걸 뗄 수도 없잖아.
저거 때리면 없어지긴 하는데, 바드로는 안 없어질 것 같은데.
모아놓고 조금 그 끝에 쪽으로 가면은 괜찮을까? 어차피 머리 사라지고 일 초 뒤에 날라오니까.
곧 외부 컷 돼요. 칠 줄,
이론, 이론상 그래.
표식 이 초 때 죽었는데.
네, 네 줄. 잠깐만, 위에 할 수가 없다.
그러면 명예로운 죽음이지.
아, 씨, 기믹 나왔네.
아 이거 존나 아픈데?
어? 아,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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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
음, 아, 저, 뭐야, 잠깐만, 왜 이렇게 아파.
일곱 시 자리 있음, 일곱 시.
거기 가세요. 됐다, 씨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니, 서로 저, <laughs> 서로, 있어, 서로, 서로 와리가리 쳤네, 계속.
아!
외부 컷.
응?
기사도
기사 내가 할 수 있는 건 무력밖에 없어.
컷, 컷, 컷.
이것이 바로 우리 심판자 훈련이다.
아유, 이놈의 꼬챙이.
어왕.
이거 터질걸?
어, 어. 방술사 일곱 시. 내부 몇 줄이에요, 나리님?
아니야, 아니야.
알은, 아니, 아닌데, 나와 있는데요? <laughs> 나와 있어서 보여,
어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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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잡아, 잡으신 건가?
또 나오는데?
아, 그렇네. 불면 사라졌네. 그러면은, 잡아가야지.
내부 재밌어 보이네요. 그렇지.
네, 재밌어 보이신다고 하셨는데, 저거, 저거, 휠체어 탑승했을 때 강근당하면 얼마나 끔찍한지.
어.